파이썬으로 코딩 시작하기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함수에 대해 알아봅시다. 코드가 복잡해지고 다양한 기능이 추가될수록 코드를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중복된 부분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함수를 사용하면 되는데요. 지금부터 함수에 대해 자세히 알아봅시다. 함수는 특정 기능을 수행하는 코드 조각들의 모음입니다. 함수를 만들어 놓으면 코드를 반복해서 작성하지 않아도 특정 기능이 필요할 때마다 호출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함수를 만드는 것은 함수를 선언한다고 표현하며 엔트리와 같은 블록 코딩에서는 다음과 같이 함수를 선언합니다. 함수 정의하기 코드를 사용하고 함수 내용을 입력한 후 결과 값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함수를 사용하는 것을 함수를 호출한다고 표현하기도 하며 엔트리에서는 다음과 같이 함수를 호출합니다. 파이썬에서 사용하는 함수는 수학에서 사용하는 함수와 개념적으로는 비슷하지만 몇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파이썬에서 사용하는 함수는 계산뿐만 아니라 파일을 읽고 쓰거나 사용자의 입력을 처리하는 등 다양한 작업을 수행합니다. 또한 수학 함수와 달리 입력값과 출력값의 개수에 제한이 없습니다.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입출력값을 가지지 않고 다양한 작업을 수행하기도 합니다. 함수를 선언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함수를 선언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def 키워드를 입력해야 합니다. 이는 정의하다를 의미하는 define의 앞글자를 의미합니다. Def 키워드 뒤에 함수 이름과 소괄호를 입력한 후 콜론을 적습니다. 이때 콜론을 생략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입력값이 있는 함수일 경우 소괄호 속에 매개 변수명을 입력합니다. 매개 변수란 함수의 실행을 위해 함수가 전달받은 값을 저장하는 변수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줄을 바꿔 함수의 기능과 관련된 코드를 작성합니다. 이때 반드시 들여쓰기를 해주어야 하며 보통 네 칸 들여쓰기를 많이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반환값이 필요한 경우 리턴 키워드를 사용하여 반환값을 설정하면 함수가 선언됩니다. 함수를 호출하기 위해서는 함수 이름과 소괄호를 입력하면 됩니다. 만약 매개 변수가 있는 함수라면 매개 변수에 대입될 값을 입력해 주어야 하는데요. 이때 이 값을 인자라고 부릅니다. 실제 활용 예시를 살펴봅시다. Def 키워드를 입력한 뒤 add라는 함수명과 x라는 매개 변수명을 사용하여 함수를 선언해 봅시다. 이 함수는 x의 값에 일을 더해 y 변수에 저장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값을 리턴 키워드를 활용해 반환해 줍니다. 이렇게 선언된 함수는 함수 이름과 인자를 입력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함수 이름 add를 입력한 뒤 소괄호 안에 숫자 십을 넣으면 십이가 반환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함수의 유형에 대해 살펴봅시다. 함수의 유형에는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매개 변수와 반환값이 모두 있는 경우, 매개 변수와 반환값이 모두 없는 경우, 그리고 매개 변수는 있지만 반환값이 없는 경우, 매개 변수는 없지만 반환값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매개 변수와 반환값이 모두 있는 경우를 살펴봅시다. 이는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유형의 함수입니다. 입력값을 받아 계산이나 처리를 한 뒤 그 결과 값을 반환해야 되는 경우 사용합니다.
매개 변수의 수는 꼭 하나가 아니어도 됩니다. 이러한 함수는 프로그램의 다양한 기능을 구현하는 데 필수적이며 코드의 재사용성과 가독성을 높여줍니다. 실제 코드를 보며 자세히 알아봅시다. 특정 수를 입력하면 십을 더하여 반환하는 함수를 선언해 봅시다. 우선 def 키워드를 입력한 뒤 함수명인 add 십을 입력하고 소괄호 속에 매개 변수 x를 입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반드시 콜론을 입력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줄을 바꿔서 함수의 기능을 정의합니다. 들여쓰기를 한 뒤 y 변수 안에 매개 변수 x 더하기 십을 저장합니다. 그리고 이 y 값을 return 키워드를 활용해 반환해 줍니다. 이제 함수를 호출하여 사용해 봅시다. result 변수 안에 add 십 함수를 호출한 값을 저장해 봅시다. 인자로는 십을 입력하였습니다. 그러면 result 변수 안에는 십에 십을 더한 이십이 저장될 것입니다. 그리고 출력해보면 결과 창에 이십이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블록 코딩과 비교해 봅시다. 함수 정의하기 블록을 이용해 함수명과 매개 변수를 설정하고 그 안에 블록을 추가하여 십을 더하는 기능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결과값을 y로 정하여 반환값을 설정해 주었습니다. result 변수 안에 add 십 함수의 인자 십을 넣어 호출한 값을 저장했고 말하기 블럭을 통해 이를 화면에 출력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매개 변수와 반환값이 모두 없는 경우를 알아봅시다. 이는 특정 상태를 나타내거나 로그를 남기는 작업 또는 단순한 메시지 출력 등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입력을 받지 않고 반환하는 값 또한 없기 때문에 단순한 작업을 수행하는 데 적합합니다. 실제 코드를 살펴보며 자세히 알아봅시다. def 키워드를 입력하고 함수명으로 hello라고 적은 뒤 소괄호와 콜론을 입력해줍니다. 다음 줄에 들여쓰기를 한 뒤 프린트 함수를 활용하여 문자열 hello를 출력해 보겠습니다. 이제 함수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함수명을 입력한 뒤 소괄호를 입력해줍니다. 입력값을 설정하지 않았기에 소괄호 안은 비워두면 됩니다. 결과를 확인하면 함수 기능대로 hello가 출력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블록 코딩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입력값과 반환값이 없기 때문에 함수 정의하기 블럭의 함수명만 입력해줍니다. 그리고 말하기 블럭을 활용하여 hello를 출력하는 기능을 넣습니다. 그리고 함수를 호출하면 의도한 대로 hello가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매개 변수는 있고 반환값이 없는 경우를 살펴봅시다. 이 유형의 함수는 주어진 입력값을 처리하여 화면에 출력하거나 입력값을 처리하여 파일에 저장하거나 전송하는 작업 등에 사용됩니다. 입력값을 필요로 하지만 결과를 반환할 필요가 없는 경우 유용합니다. 실제 코드를 살펴보며 자세히 알아봅시다. 이름을 입력값으로 받아 인사말을 출력하는 함수를 만들어 봅시다. 우선 def 키워드를 입력한 후 함수명으로 greet를 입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괄호를 입력한 후 그 안에 매개 변수로 name을 입력하겠습니다. 다음 줄에 들여쓰기 후 프린트 함수를 활용하여 문자열 hello 더하기 매개 변수 name을 입력합니다. 그러면 함수가 전달받은 입력값 앞에 문자열 hello가 추가되어 출력되는 함수가 됩니다. 함수를 호출해 봅시다.
함수명 greet를 입력하고 소괄호를 입력한 뒤 인자로 종호를 넣어보겠습니다. 결과창을 보면 의도한 대로 hello 종호가 출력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블록 코딩과 비교해 봅시다. 입력 값이 있기에 함수 정의하기 블럭의 함수명과 입력값 블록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말하기 블럭을 추가하는데 이때 hello 더하기 입력값을 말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 함수를 호출할 때 원하는 입력값을 넣으면 의도한 대로 hello 더하기 입력값이 출력됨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매개 변수는 없지만 반환값이 있는 경우를 알아봅시다. 이 유형의 함수는 특정한 상태나 값을 계산하거나 생성할 때 유용합니다. 또는 시간이나 날짜를 반환하는 등의 작업에 사용되기도 합니다. 실제 코드를 살펴보며 자세히 알아봅시다. def 키워드와 함수명을 입력한 후 소괄호와 콜론을 입력합니다. 입력값이 없으므로 소괄호 안은 비워둡니다. welcome 변수 안에 문자열 Welcome to Python World를 저장하겠습니다. 그리고 반환값으로 welcome 변수를 설정하겠습니다. 이러면 함수를 호출할 때 문자열 Welcome to Python World가 반환될 것입니다. 이제 함수를 활용해 봅시다. result 변수 안에 함수를 호출하여 반환받은 값을 저장해 봅시다. 그리고 이를 출력하여 결과를 확인하면 Welcome to Python World가 출력됨을 알 수 있습니다. 블록 코딩과 비교해 봅시다. 함수 정의하기 블록의 함수명만 입력한 뒤 결과값을 설정해 줍니다. 정의하기 블록 안에 welcome 변수를 설정해주고 결과값으로 활용합니다. 함수를 호출해보면 의도한 대로 동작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간단한 퀴즈를 직접 해결해보며 복습해봅시다. 첫 번째 실습 문제는 비밀번호 입력하기입니다. 특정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로그인 성공을, 다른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다시 입력하세요를 출력하도록 함수를 만들어 보세요. 함수명은 로그인, 매개 변수명은 패스워드, 반환값을 메시지를 뜻하는 엠에스지로 설정해 봅시다. 조건문을 활용하면 손쉽게 작성 가능할 것입니다. result 변수를 반환값으로 활용해 보세요. 그러면 이제 화면을 정지하고 자신만의 방법으로 해결해 봅시다. 예시 코드를 살펴봅시다. 우선 def 키워드를 입력한 후 함수명 로그인을 입력합니다. 소괄호 안에는 매개 변수 패스워드를 입력하고 콜론을 적어줍니다. if else 조건문을 활용해 내가 원하는 패스워드일 때는 로그인 성공을 MSG 변수에 저장하고 아닐 경우 다시 입력하세요를 저장합니다. 그리고 return 키워드를 사용해 MSG 변수를 반환값으로 설정합니다. 이제 함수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비밀번호라는 변수 안에 사용자 입력값을 받아 저장하겠습니다. 이때 내장 함수 input 함수를 사용하면 사용자 입력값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정수값이 필요한 상황이라면 int 함수로 감싸주면 정수값으로 변환이 가능합니다. 이제 로그인 함수를 호출하는데 인자로 방금 받은 사용자 입력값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결과를 보면 입력값이 설정해 놓은 패스워드와 같다면 로그인 성공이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구구단 함수를 만들어 봅시다. 내가 원하는 단을 숫자로 입력하면 해당되는 곱셈 구구를 출력되게 해봅시다. 함수명은 구구단, 매개 변수명은 단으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반환값이 없이 바로 출력되도록 해봅시다. for문을 활용해 반복하고 레인지 함수를 활용해 특정 구간의 숫자 범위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예시 코드를 살펴봅시다. def 키워드를 입력한 후 함수명 구구단을 입력하고 소괄호 안에 매개 변수 단을 입력합니다. 이제 매개 변수 단에 일부터 구까지 곱해서 출력해 주어야 하는데 for문과 레인지 함수를 사용하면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레인지 함수로 일부터 구까지 숫자를 만들어 주고 for문으로 하나씩 꺼내옵니다. 그리고 그 숫자들은 변수 i에 저장하겠습니다. 다음 줄에 들여쓰기 후 프린트 함수를 이용하여 변수 i와 매개 변수 단을 곱한 값을 출력하도록 합니다. 이러면 일부터 구까지 차례로 매개 변수 단에 곱해지고 그 결과가 출력될 것입니다. 함수를 활용해 봅시다. 변수 단을 만들고 그 안에 사용자 입력값을 저장하겠습니다. 그리고 구구단 함수를 호출하는데 그 안에 방금 입력받은 값을 인자로 넣습니다. 만약 오를 입력받았다면 오 단이 출력됨을 알 수 있습니다.